네, 자, 우리 두 번째 파일인데요. 어, 아까 제가 요걸 가지고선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가 명사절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설명했고요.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세 번째 문장 잘 보세요. 여러분 국어를 꼼꼼하게 잘 들여다보면 영어가 보일 거야. 보세요. 나는 언제 그녀가 여길 떠나야 할지 알아요. 위에 문장이랑 뭐가 달라졌어? 떠나는 게 내가 아니라 이번엔 그녀가 됐죠. 됐나요? 이해되죠? 자, 요걸 영어로 바꿔보면은 어떻게 가느냐면은 요거 위에다 쓸게요. 나는 압니다. 그래서 I know. 뭐 남았어? 언제 그녀가 여길 떠나야 하는지. 그죠? 한마디로 뭘 한다는 얘기야? 언제인지 알아요. 그래서 I know when 이렇게 갈 거예요. 그 다음에 언제 누가 뭐 어떻게 하는데 그녀가 여길 떠나야 해. 더 줄이면 그녀가 떠나야 되죠. 그래서 그녀가 she 떠나야 한다는 뭐야? Should leave. 그 다음에 어딜 떠나요? Here. 이렇게 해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은 이렇게 들어와. 됐지? 그러면 위에 아까 한 것처럼 이것도 이렇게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로 바꿀 수 있을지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바꿀라 그러면 뭐를 바꿔야 돼? 그냥 여기다가 when to leave 이렇게 쓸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거잖아. 이렇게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지. 그 이유가 뭐야? 아까 문장에서는 내가라는 말이 앞에 있기 때문에 내가를 없애도 아, 그 사람이 떠나는구나 우리가 추론할 수 있지만 이 경우는 어때요? 난 알아요. When to leave 하면 언제 떠날지 알아요. 그러면 누가 떠나는지가 전혀 나오지 않죠. she가 없어졌으니까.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걸로 바꿀 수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위의 문장은 분명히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로 바뀌었는데 아래 문장은 이거 바뀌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이해되죠? 그럼 이거를 선생님 너무 어려워요. 어렵긴 뭐가 어려워. 우리말도요. 이거를 두 번째 문장을요. 난 언제 그녀가 여길 떠나야 할지 안다. 여기에서 그녀를 빼버리고 난 언제 여길 떠나야 될지 알아. 그러면 이 문장이랑 똑같아져? 안 똑같아져? 다르잖아. 우리말도 안 되는 거야. 그게 영어도 안 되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런 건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무 때나 이렇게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를 쓰는 건 아니다. 그거를 챙겨두시라고. 됐나요? 자, 그래서 두 번째 문장 갖고 또 설명드렸고요. 마지막 세 번째 문장을 한번 봅시다. 이번에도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보세요. 난 언제 내가 여길 떠나야 했었는지 모르겠어. 지금도. 과거에 거기를 떠나야 됐었는데 그 시간을 그때도 몰랐고 난 지금도 모른다는 얘기야. 됐죠? 자, 여기에는요. 요걸 영어로 한번 바꿔보면 어떻게 바꿀 수 있겠어요?
난 모른다니까 I 이번엔 don't know 가야 되겠죠? I don't know. 뭘 모른다는 얘기야? 언제였는지 모르는 거지. 그래서 when 똑같이 들어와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뭐야? 내가 떠나야 했다. 이렇게 왔다고. 그러면 I 다음에요. 과거에 뭐뭐 해야 했다는 뭐로 들어가냐면 had to로 들어가는 거야. Should를 못 써요. Should는 어, 이미 과거형이라서. 오케이? 그래서 had to로만 들어가요. 됐죠? 그 다음에 떠나야 한다는 뭐야? Leave. 그 다음에 여기 here 이렇게 들어온다고. 다시 한번 I don't know. 난 지금 모르겠어. 언제 I had to leave. 내가 떠나야 했었는지. 어디를? 여기를. 이렇게 들어가요. 이해되죠? 그런데 문제는 이거를 해서 어 선생님 난 언제 내가 그랬으니까 어 내가 두 번 나오네. 그래서 내가를 없애. 그러면 이것도 I don't know 언제 떠났는지 몰랐다. 그래서 when to leave 이렇게 쓰면 되나요? 될까 안 될까? 안 되니까 내가 물어보겠지. 좀 어렵죠? 이건 안 된다고. 왜 안 되느냐면은 when to leave는 뭐야? 앞으로 떠날 거지. 근데 우리는 뭐였어요, 여기선? 이건 문제가 없어요. I가 없어져도 괜찮아. 그러나 여기서 걸리지. 떠나야 했는지는 뭐야? 과거 얘기잖아. to부정사는 미래고. 그래서 이것도 바꿀 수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상당히 좀 어렵죠. 제가 요거는 여러분들한테 그 보시기 좋게 이렇게 노트를 좀 해드릴 테니까 한번 챙겨서 나중에 보시라고. 되셨나요? 그래서 요 세 문장을 여러분들이 잘 들여다보시고 우리말에서 어떻게 이 연관이 돼서 바뀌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혼란스럽지 않게 스스로 판단해서 결정할 수 있을 거라. 우리 문제 풀면서 또 제가 계속 이 이야기 할 거예요. 됐죠? 자, 정리 다시 한번 해봅시다. 첫 번째 문장, 난 언제 내가 여길 떠나야 할지 압니다. 이거는 내가 라는 말이 두 번 나오니까 나를 빼버리고 그냥 난 언제 여길 떠날지 알아요. 이렇게 바뀔 수 있기 때문에 바뀔 수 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앞으로 떠날 거니까 역시 또 to부정사를 이용해서 when to leave로 바꿨을 수 있으니까 오케이! 바뀔 수 있었다는 얘기야. 그러나 두 번째는 어때요? 주어가 달라버리면 when to leave로 했을 때 누가 떠나는 건지를 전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녀인지 그 남자인지 나인지 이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역시 또 바꿀 수가 없다. 됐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예요? 어, 나는 겹쳐있으니까 이걸 빼도 좋지만 그래서 when to로 갈 수 있을 것 같지만 이거는 떠나야 했다. 과거기 때문에 이거를 when to leave로 바꿀 수가 없었다. 이런 얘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에, 명사절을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이런 구로 바꾸는 것들을 중고등학교 때 연습을 꽤 했어요. 그리고 TOEIC 공부하실 때도 이런 시험에도 많이 나온다고. 그래서 이걸 이렇게 바꾸는 연습을 많이 해봤을 거라고. 그러나 그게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되고 안 되고가 나뉜단 말이야. 이해되세요? 그래서 시험에 TOEIC 같은 데서도 이런 게 많이 나오는데 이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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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외워서 그냥 아, 명사절이 의문사 to부정사로 바뀔 수 있겠구나라고 외워서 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여러 가지 상황에 맞추어서 우리가 어 이거는 바꾸면 되겠다 안 되겠다 판별할 수 있어야 된다고. 그걸 제가 한글로 여러분한테 풀어드린 거예요. 어떻게 이해가 좀 되시나요? 네. 자, 우리 문제를 풀어보면서요. 하나하나씩 또 우리 이런 것들을 한번 더 생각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시고 문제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오케이?